안녕하세요. 계양전동공구 함평점입니다. 자, 오늘은 계양의 2.5마력 콤프레셔를 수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일단은 증상이 어쩌냐고 하면은요, 자, 웅 하고 돌지가 않습니다. 자, 지금 전원을 넣으면 일단은 모터가 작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자, 이랬을 때에 원인은 대략적으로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. 그 세 가지가 무엇이냐고 하면은요, 첫 번째는 오일이 없어서 크랑크샤프트의 소착. 두 번째로는 콘덴서, 이 콘덴서가 스타트를 해주지 못하는 경우, 그리고 세 번째가 모터에 손상이 갔을 때입니다. 자, 그러면 그 세 가지의 원인을 확인을 하려면 일단 이 카바를 탈거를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일단은 카바를 한번 탈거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뭐 때문에 그러는지 일단은 카바를 탈거를 해야만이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카바를 탈거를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카바를 탈거를 하셨을 때 먼저 손으로 돌려봐서 이 팬이 돌면 크랑크샤프트의 소착은 아닙니다. 그러면 두 번째, 이제 콘덴서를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. 콘덴서는 거의 육안으로 거의 확인이 한 70% 정도는 됩니다. 이 콘덴서가 나갔을 경우에는 이게 터지면서 액체가 흘러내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육안으로 거의 확인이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이제 이 코일에 손상이 입었을 텐데요. 그렇게 코일에 손상은 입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.
자, 그러면 육안으로 이상이 없는데 이 콘덴서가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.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해보면 되냐면은요, 일단 전원을 넣습니다. 전원을 넣는 상태에서 강제로 이 팬을 한번 돌려봅니다. 그래서 돌아가면은 이 콘덴서의 불량인 겁니다. 자, 그러면 콘덴서 불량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은 예를 들어서 스타트를 못 해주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제 세 번째로는 이 코일에 손상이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는 한번 지금 일단은 돌아갔으니까요. 세 번째로 이제 체크해야 될 게 이 코일에 손상이 갔는지 안 갔는지는 자동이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를 확인을 해 보시면 그게 확인이 가능합니다. 자, 그러면 강제로 돌려서 자동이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이상 없이 자동이 떨어졌습니다. 자, 그러면 콘덴서를 교환을 한 다음에 한 번 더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콘덴서가 중고가 있어서 중고를 한번 끼워 봤습니다. 그러면 한번 실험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원인은 콘덴서였네요. 자, 이렇게 유출을 하셔서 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콤프레셔가 웅 소리가만 나고 돌지 않을 때 어떻게 수리를 해야 되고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는지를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. 자, 자, 이런 식으로 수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계양전동공구 함평점이었습니다.